세네카. 인생아, 내가 너를 소중히 여기는 것은 죽음 덕분이다. 적절한 때의 죽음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생각해보라. 너무 오래 살아서 해를 입은 사람이 얼마나 많은가. 마르키아에게 보내는 위로 중에서 죽음이 없다면 인생은 지금보다 훨씬 가볍고 산만한 것이었을지 모른다. 세네카는 그렇게 말한다. 죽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을 살아야 하는 이유를 매일 새로 되새길 수 있다고. 삶의 소중함은 영원함이 아니라 유한함에서 비롯된다. 세네카는 죽음을 사유하는 철학자이면서 동시에 삶을 깊이 사랑했던 실천가였다. 그는 생의 끝을 매일 떠올리는 것이 삶을 가장 성실하게 살아내는 방법이라고 생각했다. 우리가 인생을 가볍게 소비하는 이유는 단순하다. 내일이 또 있다는 착각 때문이다. 하지만 세네카는 이 말에 망설임이 없었다. 오늘을 정리하라. 지금 이 순간을 마지막인 것처럼 살라. 그래야 후회가 남지 않는다. 우리는 그가 말한 자유란 것의 의미를 오해하고 있다. 자유는 마음대로 말하고 떠나고 머무를 수 있는 권한이 아니다. 세네카에게 자유란 언제든 죽음을 받아들일 수 있을 만큼 정리된 삶을 사는 태도였다. 그는 매일 삶의 장부를 마감하듯 하루를 보냈다. 다음 날을 기약하지 않는 사람만이 오늘이라는 시간에 전부를 담을 수 있기 때문이다. 우리는 삶을 마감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 사실 준비하지 않은 삶은 죽음 앞에서 공포로 얼어붙는다. 하지만 세네카는 그 두려움을 매일 반복하며 자기 안에서 부드럽게 가라앉혔다. 그래서 그의 마지막 순간은 격렬하지 않았다. 오히려 아주 조용하고 고요했다. 세네카는 황제 네로의 스승이었고 그에 의해 죽음을 명령받았다. 그는 도망치지 않았다. 스스로 욕조에 들어가 손목을 그었고 가족들과 마지막 대화를 나누며 삶의 끝을 살았다. 그 장면을 상상해보라. 죽음을 기다리는 자가 가장 고요한 상태로 앉아 마지막 말을 건네고 있는 모습. 그는 자신의 철학을 말이 아닌 태도로 남겼다. 세네카는 질문한다. 죽음을 마주할 때 너는 어떤 삶을 떠올릴 것인가? 그 질문은 인간을 한없이 진실하게 만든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말이, 지금 맺고 있는 관계가, 지금 숨 쉬고 있는 이 순간이 마지막일 수 있다고 생각하면 그 무엇도 허투루 할 수 없다. 죽음은 우리를 작게 만들지 않는다. 오히려 그 자각은 삶을 더욱 크고 깊고 단단하게 만든다. 사람들과 나누는 대화도 달라진다. 가벼운 잡담 대신 진심을 담은 말 한마디의 시간을 투자하게 된다. 인연도 정리된다. 맺을 사람, 떠나보낼 사람. 그 경계가 자연스레 드러난다. 물건도 목표도 감정도 마찬가지다. 죽음을 마주한 사람은 불필요한 것을 덜어내는데 주저하지 않는다. 삶은 그렇게 단순해진다. 단순해질수록 맑아진다. 맑아질수록 자유로워진다. 세네카는 말한다. 죽음을 생각하지 않는 사람은 살아있는 척할 뿐이다. 진짜 살아있는 자는 죽음을 품고 있다. 그는 오늘이 마지막일 수 있다는 사실을 결코 흘려보내지 않는다. 그래서 그는 사랑할 때 온 힘을 다하고 사과할 일이 있다면 지금 즉시 하고 해야 할 말이 있다면 더는 미루지 않는다. 그가 말하는 준비된 삶이란 지금 이 순간을 전력으로 살아내는 방식이다. 언제 끝이 와도 남겨둘 후회가 없게 사는 것. 세네카는 매일 자신의 시간을 그렇게 정리된 공간으로 유지했다. 죽음이 언제 올지 모르기에 매일 삶의 책장을 닫는 연습을 했다. 그런 삶은 흔들리지 않는다. 남의 말에 흔들리지 않고 불확실한 미래에 휘둘리지 않는다. 죽음을 연습한 사람만이 진짜 의미 있는 선택을 한다. 그는 우리에게 묻는다. 지금 너는 죽음을 받아들일 수 있는가? 지금 내가 맺고 있는 삶의 방식은 떠날 준비가 된 사람의 태도인가? 그 물음은 잔인할 정도로 솔직하다. 하지만 그 솔직함이 우리를 오늘에 붙들어 둔다. 죽음은 내일의 일이 아니다. 죽음은 지금 삶의 방향을 정리하는 기준선이다. 오늘 하루가 마지막이라면 무엇을 말하고 무엇을 멈추고 누구를 떠올릴 것인가? 그 모든 질문이 우리를 살아있는 자로 만든다. 세네카는 삶의 마지막까지 철학자였다. 그는 말하지 않았다. 그는 살았다. 그의 철학은 말이 아닌 죽음으로 완성되었다. 그러니 나도 조용히 스스로에게 물어보자. 오늘 나는 죽음을 떠올린 적이 있었던가? 지금 이 순간 나는 살아있는가?